영숙TV입니다. 일하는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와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 그리고 차상위계층이 가입할 수 있는 희망저축계좌 4차 모집을 8월 1일부터 8월 11일까지 모집합니다. 희망저축계좌 1은 매월 10만원 저축 시 정부에서 매달 근로장려금 30만원 적립해줘 3년 만기 시 1,440만원을 지급받을 수 있는 저축계좌입니다. 지원 내용을 상세히 알아보자면 매달 10만원씩 3년간 저축하면 정부에서 매달 30만원씩 납입해 만기 시 정부 지원금 1,080만원과 본인 납부액 360만원을 합해 총 지급받을 수 있는 납부액은 1,440만원입니다. 희망저축계좌 1에 가입하려면 세 가지 조건이 충족해야만 가입이 가능합니다. 우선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 중 일하는 근로활동이 있어야 하고 신청 시 가구 전체의 총 근로 또는 사업소득이 기준 중위소득 40%에 60% 이상인 가구 즉 중위소득 24% 이상이어야 신청이 가능합니다. 위조건을 모두 만족한다면 희망저축계좌 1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. 희망저축계좌 1의 총 납입기간은 3년으로 3년 만기를 채운 뒤 일시금으로 만기 수령할 수 있습니다. 만기 조건은 3년간 통장 유지와 만기 후 6개월 유예기간 내 탈수급을 한다는 조건이 있습니다. 위 조건을 충족했다면 만기 수령 시 총 1,440만원과 이자와 추가 지원금까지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. 추가 지원금은 내일 키움 장려금 20만원 지원, 내일 키움 수익금 최대 15만원 지급, 탈수급 장려금 2023년 가입자에 한해 72만원 지급, 기타 장려금으로 추가 지원금은 4가지 중 해당 사항이 된다면 2가지 이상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. 신청기간은 4차 신청기간 8월 1일부터 8월 11일까지 주민센터에 상담 후 신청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일하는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와 차상위계층이 신청할 수 있는 희망저축계좌 2는 10만원 저축 시 정부에서 10만원을 추가 적립해줘 3년 만기 시 총 720만원과 이자 그리고 추가 지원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. 희망저축계좌 2 신청기간은 8월 1일부터 8월 11일까지 동주민센터에서 접수할 수 있습니다.